3, 4 구명땡목 10m 이하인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예요?
정확합니다.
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추기상사 김정남입니다. 성인봉함을 타고 있고 오늘 출항 전 엔진 blowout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MCR 주기실 1, 2 디젤 엔진 blowout 실시할 예정.
Blowout 준비하겠습니다.
네, blowout 준비. Blowout 준비하게 되면 저희 엔진에 저희 test cock 개방을 해주는데 대원들이 지금 test cock 개방을 합니다.
Blowout이란 작업이 어떤 작업인가요?
출항 전에 엔진 계통 내에 불순물이라던가 이상이 없음을 저희가 확인하는 겁니다.
서로 의사소통이 다 되시나요?
네, 저희는 다 의사소통을 합니다. 어떤 단계별로 어떤 작업을 할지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뭐뭐 하는지만 봐도 알죠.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하는데.
지금 안 그래도 여름철이기도 하고 기관실은 너무 더워서 또 물도 마셔야 되고 또 겨울이 빨리 다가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관찰관을 바라보고
치시면 호수 들어. 호수 양손 꽉 잡습니다. 전진.
자, 장갑 해제 시 내피가 벗겨지지 않게 장갑 끝단 여러분들이
식사가 좀 기대가 되시겠어요?
얼핏 듣기로는 삼계탕이 준비되어 있다는데.
자기소개 한번.
조리병 690기 박세현입니다.
박수. 별명이 김민재 닮았다는 소리가 많은데 혹시 본인도 인정하시는지?
네, 김민재 닮았다고 해요. 아, 좀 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싸제품으로 나올 거였으면 저희가 하는 게 낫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못 들으셨겠지?
저는 여기 성인봉함 기관장으로 있는 성준경 대위입니다. 우리 이 기관부는 배, 심장, 핏줄, 뼈 이 세 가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심장은 어디냐? 심장, 여러분, 심장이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겠습니다. 기관부는 베이직이다.
아, 예.
지금은 손상 통제 숙달 훈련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속 대응팀에서 가장 최초 화재가 발생되면 투입돼서 초기 진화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훈련은 좀 어떠셨어요?
제가 받아본 훈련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군 생활 하시면서 어느 정도 몇 번을 해보셨나요?
한 22년 군 생활에 한 18회 정도?
그러면 18번 훈련 중에 이번 훈련이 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저희 항해 나가서 외출이나 외박 나가면은 사진 찍고 이렇게 붙이는 용으로 쓰고 있어요.
근데 왜?
인터뷰해야 될 것 같아요.
상관없긴 한데. 갑판이 너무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부대원들이 지시한 사항을 잘 이해. <laughs> 상륙함답게 정말 갑판 훈련이 많고 힘들다고 생각이 가끔 들긴 하지만 그래도 누구보다 보람차게 제가 맡은 직책에 업무를 수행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작업하는 1호줄입니다. 16호줄이 배가 옆으로 떨어지는 걸 방지하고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너도 왜 촬영해? 제발. 제가 더
평소에 고하사님이랑 많이 친하시나요?
친하긴 한데 성격이 약간 좀 좋습니다.
우리 배 밥 어때?
맛있지. 이거 봐, 이거 봐.
코튼식보다 맛있어?
어?
봉근아! 주정 하강 요원들 붙여가지고 오늘 주파 통제 훈련이 있어서 지금 주정 기관장으로 탑승하게 돼 있어요.
안전구역 지정했습니다.
주파 통제란 지정된 장소로 이 주정들 여러 대가 같은 속력으로 이동해서 장소로 터치다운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지금 이탈까지 거의 다 끝나가지고 지금 브로크 올리고 정수정 밑줄 걷고 나면 바로 주정 출발할 겁니다.
저기 앞에 초록 색깔 보이는 데가 비치 마크라고 저희가 목표로 향해야 되는 타겟입니다. 여기 요원들이 이 램프를 열어가지고 해병대 대원들이 내릴 수 있는 문을 만들 겁니다. 그 문을 연 상태로 땅에 닿으면 그게 터치다운 끝입니다.
자녀분이 있으신지?
아, 아들 둘 있습니다. 하준아, 혜준아, 아빠 이렇게 힘들게 산다. 하지만 아빠는 힘들지 않다. 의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한다.
아내분께는 한마디 안 하십니까?
아내분은 성격이 좀 무서워서. 오늘 저희 함정 상륙함의 주요 임무인 상륙 지원 임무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내일은 저희 전투 수영이 계획돼 있어서 내일 또 전투 수영 복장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혼자서도 교육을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 수면의 충격 혹은 다른 신체 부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오후 해상 훈련 전 입수 전 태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급하게 젓는 것보다 느긋하게.
이제 마지막인 높은 현측 이함 훈련이 있습니다. 가장 두려운 거죠.
저는 뭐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원래 선배는 겁이 많아가지고.
저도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laughs> 아까는 너무 두렵다고 막 나한테.
가장 높은 현측 5m, 7m 두렵습니까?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자신 갖습니다. 자신감 갖고 할 수 있다. 화이팅!
1, 2 구명뗏목 5.5m 이연대, 3, 4 구명뗏목 10m 이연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
정확한 번만.
아까 두렵지 않다고.
아유, 예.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바로 뛰어내릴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잘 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낮은 높이라고 하시니까 되게 화색이 도시는 것 같아요.
이게 1.5m가 장난이 아닙니다. 올라가서 보면은. <laughs> 아.
기분이 어떠세요?
좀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일 처음 하시는 거 vs 맨 마지막에 하시는 거.
저는 그래도 맨 마지막에 할 것 같긴 합니다. 처음은 뭔가 스타트 끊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이함 준비 끝난 보고 일병 김성현. 이함 끝. 이함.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훈련에 임해주신 성인봉함 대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3년 계획되었던 성인봉함 해상 생활훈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군 생활하면서 같이 있어준 사랑하는 <laughs> 성인봉함 덕분에 재밌게 잘 지낼 수 있었다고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인봉함 부장 문경미 소령입니다. 이번에 좋은 기회로 생소할 수도 있는 상륙함을 국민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게 되었는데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